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긴 청제룸입니다. 오늘은 청제 국악 교향곡 제2악장입니다. 빅뱅과 천지창조 파트 2 제2악장 Adagio con moto입니다. 제13회로 25번째 악기 태평소와 단소의 연주를 보내드리고 이어서 26번째 악기 나팔과 나각의 연주가 되겠습니다. 청제교향곡 제2악장 빅뱅과 천지창조 파트 2입니다. Adagio con moto입니다. 첫 번째 연주는 태평소가 맡았습니다. 한국 트럼펫입니다. 여기까지고요. 다음 단소가 연주합니다. Brief Bamboo Flute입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
네, 다음은 나팔이 연주합니다. Korean bugle입니다. 홀수 소절은 쉬고 짝수 소절만 연주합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그 다음엔 나각입니다. 나각은 홀수 소절이 연주하고 짝수 소절이 쉽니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잡음이 들려서 죄송합니다. 양해 바랍니다. 오늘도 네 가지 악기의 연주를 보내드렸습니다. 뜻 있는 분은 PC에 저장을 해두었다가 쉽고 편하게 쓸 수 있는 인공지능 음악 연주기가 나오면, 세상에 나오면 이 작곡한 작품의 연주를 감상할 수 있으리라 믿으며 그날까지 열심히 작품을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. 이 작품이 뜻있는 분에 의해서 리바이벌 되기를 기원합니다. 참조하시고 합력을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